2020년 4월 나형 30번 문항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양의 실수 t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에 대하여 함수 gx를 이와 같이 하자. T는 t-0이라고 쓸 수 있으니 0, f0과 t, ft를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 그것을 ft라고 하자, 그런 말입니다. 이런 표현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줘야겠습니다. 0, f0과 t, ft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gt라고 하자. 그럴 때 3차함수 fx와 기울기 gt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3차함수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대략 이와 같은 형태의 모양이 되겠죠. 물론 일반적으로 이와 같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한번 대략 그려보겠습니다. 3차함수가 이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요, 어딘가에 0, f0가 있을 것이고 또 어딘가에 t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오른쪽에 t, ft가 있을 겁니다. 이 함수는 y equal fx 3차 함수이고요. 그러면 gt라고 하는 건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T가 여기에 있다라면 이런 직선의 기울기 될 거고, t가 여기 있다라면 이런 직선의 기울기, 그것이 바로 gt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이제 가조건을 한번 볼게요. 함수 gt, 기울기의 최소값은 0이다 그랬습니다. 요 기울기가 가장 작아서 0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어떤 t점이 이렇게 내려가지 않는다는 소리네요. 그러면 정답이 거의 나왔네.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여기가 바로 x가 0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y축이 될 것이고 3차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은 이와 같다는 소리를 알려준 것이네요. 이 점을 잡으면 기울기 양수죠. 가장 작아서 기울기가 0. 그래서 최소값은 기울기가 0이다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3차함수를 해석했습니다.
이제 나 조건으로 내려갈게요. 방정식 f-x equal ga를 만족하는 x의 값은 a와 3분의 5이다. A 값은 3분의 5다 오른쪽에 있다 그랬습니다. 방정식이란 무엇이에요? 이 등식을 만족하는 x값입니다. 그러니 이 x에다가 a를 한번 대입해봐요. f-a와 ga, 또 하나의 x값은 3분의 5라고 그랬으니까 f' 3분의 5는 ga가 되겠네. 이제 ga가 하고 f'a가 같도록 같다. ga가 무엇입니까? ga라고 하는 것은 직선의 기울기. f-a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그들이 같다 그러면 여기가 요 값이 a가 되겠네. 요거 x값을 여기를 잡으면 요 두 점을 지나는 요것이 직선의 기울기 ga가 될 거고요. f-a는 요 그래프 위에 a에서의 기울기가 같게 되는, 그러면 여기가 a가 되겠네. 또 f-3분의 5와 ga가 같아야 돼요. Ga라고 하는 건 바로 요거의 기울기하고 같게 되는 x값이 3분의 5. 그렇다면 요렇게 기울기가 0이 되니까 요거의 x값이 3분의 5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대략적으로 3차함수의 개형을 찾아냈네요. 요거의 y, 여기가 뭐가 되냐면 0에서의 함수값 y equal f0이 될 것이고, 요 점의 x값은 a요. 요 점의 x값이 3분의 5니까 대략 우리 fx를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3차항의 계수는 1이고요. 따라서 x-3분의 5, 아닙니다. 제로가 되겠죠. X 곱하기 여기가 중근 x-a의 전체 제곱 플러스 여기 f0, 이와 같이 3차함수의 모양이 되겠네. 여기에서 우리는 롤의 정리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가 0이죠. 따라서 요 값과 여기 요거와 이것은 1대 1대 1이요. 여기에 x값이 3분의 5니까 요거에 2배를 더한다면 5, a가 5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함수 fx는 이렇게 결정되죠. x 곱하기 x-5의 전체 제곱 플러스 f0다, 이렇게 말입니다. 이제 대략적으로 3차 함수를 여기까지 찾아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자연수 m에 대하여 집합 AM을 다음과 같이 약속했습니다. AM이라고 하는 것은 이 등식을 만족하는 x들로 이루어졌고 AM의 원소의 개수가 2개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을 구해서 합하라. 이제 이것을 해석해야겠네요. F'x가 GM과 같다. 그리고 x라는 것은 0보다 크고 자연수 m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M에서의 원점과 M이라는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 f-x는 접선의 기울기가 같게 되는 원소가 두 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m은 금방 알 수 있네요. 다시 한번 이 함수를 그려볼게요. 이와 같이 3차함수가 될 것이고요. 여기가 0, f0입니다. 여기가 y축이 되겠고요. 그러면 m이 여기가 5가 돼요. M이 5이면 되겠네요. G5라고 하는 것은 요 직선의 기울기요. X가 5라고 한다면은 바로 여기에서의 기울기가 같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기울기가 0, 기울기가 0 되는 거 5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것이 아까 3분의 5였었죠. 이 등식을 만족하는 x가 두 개. 네, 따라서 m은 5 가능합니다. 이제 m이 조금 더 큰 여기라고 한다면 이렇게 긋는다면 이것이 바로 뭐냐면 G6이요. 여기가 6일 때 말입니다. G6 직선의 기울기, 그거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게 되는 X, 요렇게 된다면 하나, 요거와 같게 기울기가 같게 되는 요 값이 두 개. 따라서 m이 6도 가능합니다. 7도 가능합니다. 점점 점점. 만약에 여기에서 기울기가 이렇게 된다면, 그러면 이렇게 되면 f-x는 요 기울기가 같게 되는 점이 하나밖에 나오지 않을 거예요. 따라서 원점에서의 접선을 한번 그려서 이 교점까지 요거보다는 작을 때까지 m을 찾아주면 되겠어요. 여기서 일단 기울기를 구하겠습니다.
3차함수를 미분하게 되면 앞에 거 미분하면요, 1이고요. x-5의 제곱 플러스 x 그대로 두고요. 2x-5요. f0는 상수니까 0이 될 거고, 따라서 x equal 0, 원점에서의 접선이니까 0, 여기다 0 집어넣으면 기울기는 25가 됩니다. 따라서 요 접선은 어떤 것이 되냐면 y는 기울기 25x 플러스 요점의 y좌표 f0 이와 같은 접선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만날 때에 여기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요 접선과 요 3차함수의 연립방정식을 풀을게요. 3차함수는 여기가 있죠. x, x-5의 제곱 플러스 f0 직선 25x 플러스 f0 요것은 사라질 것이고 x가 0도 아닐 것이고 따라서 x-5의 전체 제곱이 25라고 한다면 따라서 x는 10이 되겠네. 요 점이 10입니다. 10이라고 한다면 요 기울기하고 같게 되는 x값이 하나밖에 되지 않아요. GM이라고 하는 건 요 점과 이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 네. 요거는 기울기가 요거와 같게 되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죠. 따라서 10이 되면 안 되겠어요. 5, 6, 7, 8, 9까지 m이 가능합니다. 이제 따라서 5 더하기 6, 7, 8, 9 그러면 14, 14, 7 그러니 28, 7, 35. 이것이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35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정리 한번 할게요. 양의 실수 t와 제곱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에 대하여 이거는 0, f0, t, ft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요. 평균 변화율이요. 그거를 gt라고 했고, 네, 3차 함수에서의 두 점을 지나는 바로 직선의 기울기죠. 그리고 방정식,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a와 3분의 5 두 개다. 이거는 뭔가? 0, f0과 a, fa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 이것은 접선의 기울기가 같게 되는 x값이 두 개라는 소리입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우리가 두 가지 공부를 할 수 있겠네요. 평균값 정리요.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 요 두 단원의 내용은 대단히 수투에서 중요한 단원입니다. 이과일지라도 요 문제는 다시 한번 풀어보기를 권하고 싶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